지구의 속살이 쏟아져 나옵니다. 땅속에 묻혀있던 칼슘, 철분 같은 무기물이죠. 모두 생명을 이루는 물질들입니다. 하지만 아직은 아무도 건드릴 수 없습니다. 그들이 나오기 전까지는요. 시간이 흘러 비와 바람이 돌을 식히면 그들은 비로소 모습을 드러냅니다. 뜨거운 용암이 식어 굳은 돌 위에 희끄무레한 얼룩이 보입니다. 이 얼룩들은 살아있습니다. 이 살아있는 얼룩은 돌을 깨고 부숩니다. 아래쪽에는 뿌리처럼 생긴 곰팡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곰팡이는 돌을 녹이고 쪼개서 영양분이 되는 무기물을 흡수하죠. 이 영양분이 위쪽에 있는 녹조류까지 전달되고 녹조류는 광합성을 해서 에너지를 만듭니다. 곰팡이와 녹조류가 결합해 탄생한 이 얼룩은 지구 표면을 덮은 최초의 생물입니다. 덕분에 지의류, 땅의 옷이라는 이름을 갖게 되었죠. 우리 주변의 땅도 여전히 이 옷을 입고 있습니다.
극한의 환경에서도 살아남은 생명력을 가졌지만 이들의 진짜 이야기는 죽음 이후에 시작됩니다. 지의류가 부순 돌가루에 지류의 사체가 섞여 생겨난 새로운 물질. 모든 생명의 근원이며 우주에서 오직 지구에만 존재한다고 알려진 물질, 흙입니다. 흙이 탄생한 후 하늘로 뻗은 기둥들이 생겨났죠. 그리고 이 기둥들은 더 많은 생명의 터전이 되었습니다. 나무 위에 누군가 점 찍어둔 집이 보입니다. 입주를 시도하는 물새 한 마리. 물갈퀴가 달린 발은 나무에 매달리기조차 쉽지 않습니다. 입구가 너무 좁아 들어가는 것도 버겁지만 이 집만은 포기할 수가 없습니다. 그는 물에서 왔습니다.
나무에서와 달리 물속에서는 우아하게 움직이는 발. 그의 눈을 사로잡은 것은 암컷입니다. 적극적으로 다가가 보지만 약 15대 1의 경쟁률을 뚫어야 합니다. 역시 강한 모습을 보여야겠죠. 이런 저돌적인 모습이 과연 먹힐까요? 먹혔네요. 마침내 시작되는 짝짓기. 수영을 하면서 짝짓기를 하다니 대단하네요. 부부가 되었으니 새 집이 필요합니다. 좋은 집만 구할 수 있다면 처음 가보는 외진 동네에서도 휘청거리면서도 어떻게든 버텨야겠죠. 발붙일 곳 하나 없는 낯선 곳에서 이 신혼부부는 지금 입주 기회를 노리고 있습니다. 신축이 한창인 공사 현장. 그는 나무를 뚫어 스스로 집을 짓는 숲속의 유일한 건축가입니다. 원앙과 달리 매달리기에 최적화된 날카로운 발톱.
이쪽도 막 살림을 차린 신혼부부입니다. 누구라도 탐낼 만한 신축 건물에 암컷 원앙이 접근합니다. 쫓겨난 원앙이 간신히 숨을 고르는데 집주인은 이마저도 봐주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대로 입주를 포기할 수는 없습니다. 원앙은 스스로 집을 지을 수 없기에 누군가 집을 내놓기만을 기다릴 수밖에 없죠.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집주인들이 모두 집을 비운 틈을 타 암컷 원앙이 입주에 성공합니다. 새끼를 여럿 낳아 키울 수 있을 만큼 넉넉한 집이죠. 하지만 기쁨도 잠시, 돌아온 집주인. 눈치 보는 수컷. 집주인이 집안을 들여다봤습니다. 집주인은 점점 흥분하기 시작합니다. 침입자는 결국 머리털을 뜯기며 쫓겨납니다. 쫓겨난 이의 가슴에는 핏자국이 남았습니다. 한번 침입을 당하고 나니 집주인의 경계심은 더욱 커집니다. 결국 암컷 원앙이 다른 집을 보러 왔습니다.
이곳은 딱따구리가 짓다 말고 버려둔 집입니다. 완성된 집이 아니기에 겨우 몸만 들어갈 크기라도 당장 알을 낳아야 하는 암컷에게는 절실한 보금자리입니다. 하지만 집이 오래 비어있는 데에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알을 노리는 까마귀가 암컷 원앙의 머리를 물어 억지로 집에서 끌어냅니다. 알을 덮어두었던 솜털 이불입니다. 새끼들은 무사히 태어날 수 있을까요? 같은 시기 원앙의 침입에 시달리던 까막딱따구리는 살던 집을 포기하고 새 집을 짓기로 했습니다. 공사가 끝난 후에야 먹이를 구하러 내려옵니다. 그가 이토록 안전한 집에 집착하는 이유는 새끼들 때문입니다. 한편 원앙과 딱따구리가 모두 떠난 빈집에는 대가족이 입주했습니다.